안녕하세요. 오늘뭐배움 학습 멘토 지우쌤입니다. 오늘은 에이아이 시대에도 절대 사라지지 않을 직업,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 취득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요즘 AI가 정말 많은 직업들을 대신하고 있는데요. 하지만 사회복지사는 다릅니다. 왜냐하면 이 직업은 단순한 업무 처리가 아닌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고 공감하며 위로하는 일이기 때문인데요. 취약계층과 직접 소통하고 복잡한 상황 속에서 그 사람에게 맞는 맞춤형 지원을 제공하는 것은 아무리 기술이 발전해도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. 게다가 사회복지사는 국가 자격증이면서 복지관, 요양원, 학교, 병원 등 다양한 곳에서 안정적으로 일할 수 있어 평생 직업으로도 정말 매력적인데요. 그렇다면 이런 사회복지사 이 급 어떻게 취득할 수 있을까요? 사회복지사 이 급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크게 두 가지 조건을 갖춰줘야 됩니다. 첫 번째로 학력 조건, 그리고 두 번째로 사회복지 관련 열일곱 과목을 이수하면 되는데요. 필수 과목은 총 열일곱 과목으로 필수 열 개와 선택 일곱 개를 들어야 되며 실습 과목이 필수에 무조건 포함되어 있는데요. 이 과목들을 모두 이수하고 학위를 보유하고 있다면 한국사회복지사협회에 자격증을 발급 신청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게 있어요. 첫 번째로 학력이 안 되다 보니 고졸자 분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나, 그리고 전공이 다른 경우는 아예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나, 또한 직장을 다니시고 계시는 분들도 직장을 다니면서 병행을 할 수 있는지, 이 부분들에 대한 질문들이 많으신데요. 바로 이런 고민을 해결해주는 제도가 학점은행제입니다. 학점은행제는 교육부에서 주관하는 공식 제도로 온라인으로 대학과 동일한 학점을 취득해 전문 학사나 학사를 받을 수 있는 제도예요. 쉽게 말해 집에서 온라인 강의를 들으면서 대학 졸업장과 자격증에 필요한 과목을 동시에 이수할 수 있다는 뜻이죠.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직장을 다니면서 본인의 속도에 맞게 진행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 되는 제도입니다. 그럼 학력별로 얼마나 걸리는지 알아볼까요? 고등학교 졸업자의 경우 전문학사 취득을 목표로 한다면 약 일 년 반에서 이 년 정도 소요됩니다. 학사 학위까지 만약 목표로 하고 있다면 이 년 반에서 삼 년 정도 소요되시고요. 전문대 졸업자라면 이미 학위가 있기 때문에 사회복지 과목 열일곱 개만 이수하면 되는데요. 때문에 약 일 년에서 일 년 반으로 충분히 가능합니다. 사 년제 대학 졸업자 역시 학위는 있기 때문에 열일곱 과목만 들으면 되고 기간은 똑같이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소요되는데요. 전공이 사회복지학이 아니었다면 동일하게 열일곱 과목을 이수해야 되며 총 삼 학기 과정이기 때문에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소요됩니다. 물론 본인이 언제 시작하고 유사 과목이 있느냐에 따라 준비하는 기간은 개개인마다 조금씩 달라질 수도 있는데요. 한 학기에 최대로 들을 수 있는 학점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무조건 빨리 끝낼 수는 없지만 계획적으로 진행한다면 자격증 취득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. 여기까지 사회복지사 이 급 취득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사회복지사는 AI가 대체할 수 없는 직업이며 이 급 자격증 같은 경우는 학점은행제를 통해 누구나 쉽게 도전할 수 있습니다. 온라인으로도 충분히 가능한 방법이기 때문에 직장을 다니시거나 육아를 병행하시는 주부분들도 편하게 활용을 할 수 있고 학력에 따라 기간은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소요되며 본인의 시간에 맞춰 진행할 수 있다는 점이 학점은행제 제도의 핵심입니다. 혼자서 학점은행제의 과목과 계획을 구성하기 어렵다면 전문 상담을 통해 본인에게 맞는 효율적인 계획을 세우는 게 중요한데요. 지우 멘토는 실제로 많은 학습자분들이 체계적으로 과정을 진행하고 무사히 자격증 발급까지 마칠 수 있도록 처음부터 끝까지 안내드리고 있습니다. 혹시 본인의 학력과 상황에 맞는 구체적인 계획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설명란을 통해 안내된 방법으로 문의 주시면 되세요. 오늘 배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되어지고요. 다음에 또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